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영주 남부 육거리 인근 홈플러스 맞은편에 자리한 밀밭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한우 로스구이예요. 본래 밀밭 삼계탕이라는 간판을 달고 영업하던 곳이라 알고 있습니다. 삼계탕 손님보다 곁다리 메뉴였던 주물럭을 찾는 손님이 월등히 많아지면서 아예 간판에서 삼계탕을 떼버린 케이스라더군요. 멀지 않은 곳에서 든든히 배를 채운 직후였던지라 간단히 입가심할 만한 깔끔한 메뉴를 물색하던 차였습니다. 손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돼지 주물럭을 주문하는 곳에 왔으니 디저트로 딱 좋은 상큼한 한우 로스구이를 맛봐야겠지요. 한우 로스구이 이 인분 부탁드리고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았습니다. 소주값 바람직하고 한우값은 착하다 못해 아름다워요. 두툼한 불판에 불 당겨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초식동물의 먹이를 빼앗아 먹는 파렴치한이 아닌 다음에야 상위에 남겨둘 일 없는 푸성귀와 제법 정성을 들여 준비한 기색이 역력한 밑반찬들이 주르륵 깔렸습니다. 물론 테이블 위에 남긴 건 기름장이 전부였어요. 밑반찬과 상추를 물리고 로스구이용 등심을 드렸습니다. 잘 달궈진 알루미늄 호일 씌운 불판에 우지 박박 문지른 다음 얇게 저민 냉동 등심 드셔보신 적 있으신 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을 이끌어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비주얼이네요. 일견 양이 넉넉지 않은 듯했고 두께 또한 복어회가 형님할 수준이었지만 이를 두고 불평불만을 쏟아내려면 접시에 돌돌 말아 올린 소고기 등심이 횡성한우도 없이 여기지 못한다는 영주서 나고 자란 한우일 가능성이 농후한 데다가 업장 측에서 파격적인 가격을 책정해둔 것까지 염두에 두셔야 할 겁니다. 음식남에겐 무리였어요. 미리 불 당겨둔 불판이 한껏 달궈졌습니다. 센 불에 구워 핏기만 가시면 먹어줘야 마땅한 냉동 등심이다 보니 강한 화력은 필수. 가급적이면 착석과 점화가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힘써야 해요. 로스구이는 구이계의 샤브샤브입니다. 오버쿡되지 않도록 조리 시간을 최대한 짧게 가져가는 것이 관건이에요. 소주 한 잔 털어넣고 동원 양반김 마냥 살짝살짝 두 번 구운 한우 로스구이를 신중히 오물거려 봅니다. 기대 이상으로 고소했고 예상했던 것보다 부드러웠어요.
한우 로스구이라는 여섯 자가 품고 있던 플라시보 효과가 만만치 않았기 때문인지 씹으면 씹을수록 단맛을 내는 글루코스 함량이 수입산에 비해 두 배 이상이며 감칠맛과 풍미를 돋우는 리보핵산과 티아민 등의 전구물질 역시 수입산에 비해 많다라는 농촌진흥청의 연구 결과에 대한 신뢰가 무럭무럭 자라오르는 듯 했습니다. 싸구려 맛기름이 아닌 구수한 들기름 베이스의 기름장이 곁들여진 것도 마음에 쏙 드는 부분이었어요. 구수한 들기름과 고소한 한우의 콤비 플레이는 간단히 소주 일 병만 비우고 일어서려던 계획을 여지없이 어그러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정신없이 집어먹는 와중에도 흐름이 끊이지 않도록 불판 위에 지속적으로 고기를 얹어야 한다는 것은 의무교육 과정을 이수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상식이지요. 음식남은 의무교육을 성공적으로 이수한 바 있습니다. 덕분에 입안이 계속 맛있는 채였어요. 추가 주문한 소주도 순식간에 바닥을 드러내고 말았음은 물론입니다. 고기 접시의 바닥을 확인하는 작업도 동시간대에 진행됐던 것으로 기억해요. 그리 오래지 않아 접시 위에 균사체와 백합과의 두해살이 풀만 남겨둔 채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